어제 왜 그런 일이 있었냐면은 어, 내가 문제가 뭐냐면은 그 사람들이 통제구역인데 왜 올라왔냐. 며칠 전부터 공지했는데 나는 몰랐던 거지. 어, 몰라서 죄송한 거지. 내가 잘못한 건 맞아. 통제구역에 가지 말아야 되는데 내가 갔기 때문에.
점일 엠씨엔 밑
군사지역인데 내가 철조망을 넘은 거지. 뭐 이제 따, 뭐 다른 혈원들한테 또 피해주기 싫으니까 나는 뭐 사과, 사과했을 뿐이고, 우리의 취지는 어쨌든 마피를 정리하고 여기 서버를 중립분들이 게임하기 원활하게끔 만드는 게 저희 목표였기 때문에. 창현이가 사고 쳤다고요? 창현이가 썰자 했다고요? 나인을? 아니 씨 질질 짜면서 사과해놨구만.
삼삼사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개새끼가 또 염병해놨네 이거.
상현이가 어제 백 명
야 구라야.
했는데 그걸로 트집 잡고 설자했다고
네, 형님.
야 방송 켰는데 이거 뭔 소리야?
지랄던데 피브이피 목록에는 죽음당한 거 밖에 없음.
니네 너가 쳤다며 나인들.
왕뚜껑은 먹었지만 치진 않았어요.
열 개 감사합니다.
통제구역 아닌 데서 치더라고요.
왜 창현이 속 시원하게
그러니까 아, 있음 있잖아요.
어 통제구역 안 내친다고?
조져놨던데 키키.
저도 사과하고 끝나고서 이제 이제 왕뚜껑이랑 왕만두 먹었어요. 그리고 후식으로 제가 사과를 먹고 이썸 남쪽 가가지고 그 통제 아닌 데 있죠.
아 왕뚜껑 왕만두 먹었는데 치더라.
사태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네, 아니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형님.
아 음식 먹은 것 같다가 지랄이네 그래들.
형 어제 형 패러디하면서 지림.
아니 밥 통제를 당했다니까요.
오케이 일단 알았어.
그렇게 마지막에 제가 후식으로 사과 먹으면서 사과도 드렸거든요.
이동건님
아니 리니지 이거 어제 제가 사과했지 않습니까? 미안하다고.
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왕뚜껑 라면 먹었다고 왕만두 먹었다고 더군다나 마무리 후식으로 사과 사과 먹었는데 우리 리니지 하는 사람들은 왕만두랑 왕뚜껑 먹으면 안 되는 겁니까?
팬가입.
그래서 제보가 들어왔는데 오전 아홉 시에 죽였다는데 이 사람들은 자기네가 먼저 맞았다는데. 음.
그러니까 먼저 저쪽에서 때린 거예요. 때린 거는 저쪽에서 먼저 때렸고, 때리니까 나도 어쩔 수 없이 때렸고.
때렸구나.
노래방 거의 가보고 이제는 리니지엠까지 하시길래 팬가입합니다.
아니 십 층을 왜 갔어? 어? 십 층 가면 친다니까 쟤네들.
이건 뭐야 이 새끼는.
별풍선 열 개 다이아나이.
아 너 뭐야 뭐야 이 새끼야 뭐야 뭐야 이 새끼야 너 뭐야.
방송 켜진 거 뻔히 아는데 와서 죽여놓고 사과용 티제이 피천에 키키키키키키키키.
얘 왕팀이라고요? 아니 말을 하고 쳐 통제라고.
아니 이 새끼. <laughs>
그냥 죽자.
나가 뒤져 이 새끼야. 가 가라 가라.
아이고 죽여버렸다.
어? 니 뭔데?
아이고 죽어버렸네. <laughs> 아이고 이거.
아니 말을 하고 때려야 될 거 아니야.
아이 좆된 거 아니야 저거?
가라 가라.
야 이 새끼야 이거는 빼박이지 씨. 이건 뭐 변명의 여지가 없지 않습니까? 이 저보고 수술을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뭐야 싸우는데? 싸우는데요? 뭐야 뭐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이거 무슨 상황입니까?
팔칠공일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몰라 쏴! 저 개새끼 죽여!
개새끼 이게 뭐야 게임이.
죽여! 뭐야 뭔지 모르겠지만 죽여!
아니 막피하고 편먹어가지고 씨부랄 거. 아우 저 새끼 진짜 창현이 얼굴 봐봐.
그리고 형 너도 뒤져 이 새끼야!
이게 지금 미안한 표정이야?
점일 엠씨엔 밑줄 구월님 별
일곱 살짜리 지금 노래터에서 어, 뭐, 노래 어린애들 얼굴이야. 지금 거리 노래방에서 드렁큰 타이거 올 때마다 더 신나고 이 새끼는 존나 행복해네 지금.
다 읽고 올라간 거야 구라.
야, 이 새끼야! 네가 뭔데 울어!
다이아 나이
연기한다 이 개새끼 이거.
아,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그만해 이 새끼야!
맞잖아요.
사과했나 그래서? 어?
딴지 다이아 나이
나이씨.
너무 억울하고!
울면서 우는 게 이런 거구나.
아, 아, 죄송합니다.
그랬어. 얼굴 내놔 캠에다 생진 리님 슈퍼채팅 이천 개 감사합니다.
자, 일단 죄송하고요. 아, 일단 죄송합니다. 왕팀 형님들 정말 죄송하고요.
아, 오랜만에 웃었다.
천원 다이아 나이
방방방!
안 간다고 하고 몰랐다고 했으니까 이제 저희는 안 갈 테니까 왕팀에서 조금 너무, 예, 좀 너그럽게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아, 오늘 또 갔다고요? 그 씹새끼 또 왜 갔어 오늘? 왜 갔냐고 또 왜? 내일도 간다고 창현이? 거기 뭐 우유 배달하나? 거기 맨날 가는데 이유가 뭐야 창현이는?
일선 통제 사냥터가 아닌 완전 구석, 완전 저기 시궁창 같은 데서 사냥했거든요.
음, 음, 음.
거기를 따라와서 죽였어요. 결론은 그냥 통제 구역이고 나발이고 그냥 죽이고 싶은 거죠. 저쪽은 어제 사과하고 끝났고.
누구는 폭젠 자리만 통제라 그러고 누구는 또 폭젠 자리가 아니면 상관, 상관없다 그러고 그런다고 하네. 어제 사과했는데 통제 아닌 구역에서도 죽여버리니까 그냥 우리가 미워서 그런 겁니까? 꼴보기 싫은 날, 꼴보기 싫은 건가? 아니면 그냥 뭐 명분이 필요했던 건가? 한평생 리니지 방송만 하고 리니지만 이십 년 한 새끼가 그냥 사과, 울면서 사과까지 했는데 쫓아오면서까지 죽이는 이유가 무엇인지. 예, 사과라고 하네요. 사과라고 하는데 여기가 솔직히 왕라인 좀 본질은 아니거든요. 아, 파푸서 왕팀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누구는 치고 누구는 사냥을 하고 한 게 전달이 잘 안 된 것 같네요. 사이아섭에도 몇백 명이 있을 테니 왕팀에서도 전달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과해야지. 나도 통제인 거 몰랐으니까 전달 못 받았거든. 사이아섭에서는 그 적대가 먼저 올라갔습니다. 사과를 안 하면은 일단은 계속 치겠다. 서버 이전을 기다리면서 막피 척결도 하고, 그럼 여기 서 사이아섭에 있는 나인들하고도 싸우겠, 싸울 수밖에 없겠네요. 제가 사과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거는 뭐 운명인 거지, 운명. 그리고 아마 서비전 풀리면은 제가 모든 인맥과 그 이용을 해서 지원을 치겠습니다. 사이아 서버 거의 리니지의 인생 마지막 서버처럼 그냥 다 올인 때려가지고 또 싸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전투식량은 왕뚜껑, 왕만두, 왕돈가스. 일단은 뭐 되든 안 되든 일단은 한번 싸워봅시다.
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왕열 적대 걸어주세요.
과학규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예. 왕팀하고 적이 누굽니까? 아, 수영이가 왕팀하고 적입니까?
나은이 포항님 별풍선 키키키키키.
아, 예, 형님, 안녕하세요.
어, 좀 지원 좀 치려고. 서비전 풀리면 사이아 좀 와, 와주라.
입니까?
아, 팔월 이십오일 날 풀리면 바로 갑니다.
삼성동분원님 별풍선 서른 개 감사합니다.
몇 명 오냐?
한 사오십 명?
내가 좀 꼭 갚을게, 이 은혜는.
어차, 그래서 어차피 우리가 적이
씨오씨 백
로얄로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적이니까요. 재밌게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도와드릴게요, 형님.
만다르 추억이요.
알았어, 고마워.
네.
어, 풀리면 전화할게. 리니지는 명분이고 한 번 싸움하면은 일 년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빠로마님 별풍 빠르단색 유저입니다.
막 십 년까지 가고요, 싸움이.
킹하너 마법사 히트.
이건 무조건 빠꾸 없이 가야죠, 이거는 무조건.
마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디 있어?
유우야님 슈퍼채팅 오천구백 개 감사합니다.
놀러 갈게. 십 층에 있다고.
이 시간부로 제가 통제하겠습니다. 내려가세요. 예? 여기 이제 구 층 십 층 비워놔 그냥. 어, 이 썸도 비워놓고. 앞으로 나던 보스 처먹을 때나 탭에 보스 처먹을 때 긴장들 하고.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리니지지. 아이 족같은 거 언제 눈치 봐. 아이 싸우고 싶으면 그냥 싸우는 거지 그냥.
살인책에 감사합니다. 형님 빠르단
내려가세요. 쿠키님 내려가세요. 오 분에 구워버리기 전에. 아니 과자 부스러기 흘리지 말고 빨리 꺼져.
항선 열한 개 감사합니다. 어떤 일입니까?
통제합니다. 어이 나인 씹새끼들아. 누구 또 왔다.
정일 엠씨엔 밑줄 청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누가 또 와요.
사이야 십
아픈데 저거. 아 님들 저기에요 왕이랑? 지원구. 야 뭐야 의열단 있었구나. 여기 있으면도 그 숨어가지고 왕라인하고 싸우는 조용조용한 사람들이 있네요 또. 그래 빨리 와. 뭔데? 망 썼다가 벗을 거면 뭐로 그걸 쓰고 있냐? 어? 뭔데?
삐돌이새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뭔데 이 새끼야? 안 죽어 안 죽어.
태군 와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망 쓰면 되죠? 꺼졌죠?
키키키키키키은 내일 nc 주가 올라가면 음료야 내일 익절하다 키키키.
신나는 막박이 죽이죠? 막박이? 야 많어 많어 조심해. 얘들아! 야 좆됐어!
슈퍼레아님 아.
좆됐어. 야 도망가!
드디어 만태실이 모두 돌아왔구나.
<laughs> 씨부레.
그동안 답답했다.
야!
소비 뻥 뚫리네.
씨부레. 좆됐어 씨발. 못 건드린 것 같아. 야 아름다웠어. 우리 추억이었어. 일단 흩어져 일단은. 기다려.
역시 만너너 키키키키키키키키키.
두 번 상관은 없다. 사과는 한 번이야. 신우에서 기만왔네요. 도와준다고. 야 이 개새끼 아무리 급해도 야 이 개새끼 아무리 급해도 니네 도움 필요 없어 이 개새끼들아.
정일 엠씨엔 밑줄 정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콘텐츠 나나요? 왕뚜껑 주문 취소하게.
어? 그냥 죽었으면 죽었지 씨. 야 막피 막피 형들 막피부터. 형들 막피부터 왔다니까 막피. 죽겠는데 이거. 와 쎄쎄. 야 창현아 그냥 사과하자 이거. 어 안 될 것 같아 이거. 지금은 늦지 않았어 이거. <laughs> 야 그 막피 애들 일단 모여봐. 몇 명 올 수 있는데 일로 와봐. 모여봐 일단은 열 명씩 한번 하게.
해피용님,
리니지는 영원한 님도 영원한 놈도 없어. 일단 와봐. 알았으니까. 또 이 새끼들은 또 오라면 또 와요. 또 막피 형들은 또 완전 개족보구나 개족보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점일 엠씨엔 밑줄 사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돌아버리겠네 이거. 와 이거 개판이네 이거. 원래 적보다 새로운 적이 더 밉거든. 근데 이게 또 취지에 벗어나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존나 혼란스러운 거 있지 지금 나 지금. 와 이런 이런, 이런 봐봐 우리 인원 존나 많네 우리 편도. 좋아 일단 가자. 준비됐냐 얘들아? 구충 준비. 자 보여주자 우리가 뭔지. 자 쓰리 투 원 가자. 올라와. 야 올라와. 올라와 이 새끼들아. 빨리 가 빨리 가서 가서 빨리 올라가. 야 이 개새끼야 뭐하냐고 여기서 올라오라니까 이 새끼들아.
새꿈와이님.
야 이 천상 마피네 이 쓰레기 새끼들. 와 구라핑 봐봐 이 새끼들. 해산해. 이럴 거면 해산해 이 새끼야. 필드에서 보이지 말아라 이 씹새끼들. 바뀌었어. 주적은 니네야. 잠시 약간 혼란스러웠어. 아 신우의 이 새끼들 존나 웃기네. 한 번 더 믿어주다고.
아 존나 재미있다.
그 마지막이야. 그 방송 delay 때문에 못 온 거지? 십 층에 가있자. 일로와 얘들아. 자 십 층 와.
삐돌이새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왔어! 야 왔어 왔어 얘들아. 왔어! 야 빨리 와. 얘들 왔다니까. 야 존나 많이 왔어. 빨리 와.
이 새끼 난쟁이 또 왔어. 그렇지. 야, 이 씹새끼들 또 안 왔어. 이럴 거면 꺼져! 이 새끼들아! 뭔데 이 거렁뱅이 새끼들아. 주문서 없어? 존나 아갈 약속하네 이 새끼들. 주문서 없는 놈들 위해서 일 층으로 하자 그러면 일로와. 일로와 일 층으로 와 그러면은. 들어와 빨리. 싸우자. 나를 왜 쳐, 이 새끼야. 그렇지. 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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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죽여. 하나만. 하나 못 죽이냐? 야 도망가! 안돼 안돼! 야 도망가! 야야야 안돼! 야 씨, 사과해. 야 창현이 새끼야 사과해 빨리. 안 되는 싸움이야 이거. 계란으로 바위치기도 안 끝났어요 싸움 이거. 우리 그냥 마피나 잡자 그냥. 방송 켜서 사과해 새벽에.
뭐야?
좆됐어 이거. 가면 죽어. 나가면 죽어 지금. 화면 통지 당하고 있어 지금 나.
채권 와이님
형님 일단 저기 강정은 강정은 부르고요.
강정으로 왜 불러 씨발.
다 부르세요. 철구도 부를 테니까
아 철구 씨발. 철구를 왜 불러?
일단 민심 챙기세요.
아이 씨 철구를 왜 불러 씨발. 가죽을. 어 싸움 길게 보자고. 하루아침에 안 돼 어차피. 그치. 일로 와. 만만한 게 막피야. 막피라 패겠다 이거는. 야 사나이 가 이 새끼야. 만만함이고 지랄이고 일로 와.
민국솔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화풀의 새끼 너야.
형 봉준이 불러야 하는 거 아니야?
죽어 그냥 개새끼야.
왜 터잖아.
네가 충신이면은. 어? 네가 진짜 충신이면 죽어야지 이 새끼야.
채권 와이님 별풍선 열.
야! 이 새끼가 금방까지 이 새끼가 어쭈 지랄. 내가 니네한테 죽겠냐 이 새끼야. 야! 야 같은 편 아니야 이 새끼들아! 야 이 개새끼. 야 이럴 거면 니네 아까 싸울 때 이렇게 싸워봐. 왜 이렇게 나랑 싸울 때는 이렇게 열심히 싸우냐 얘들아. 나 한 번 더 죽으면 방종할게. 죽여봐. 어? 데리고 와. 누구? 어? 누구 데리고 오는 건데? 헤이. 야 설마 죽나 이거? 안 죽지. 설마 그런 족박 같은 패턴에 안 죽지 내가. 어 멀었어 멀었어. 서쪽으로 오던가. 어?
점일 엠씨엔 밑줄
아니 싸주, 싸워주면 싸워주는 걸로 고맙다고 생각해야지. 어. 어쨌든 적이 많아졌기 때문에 뭐 방송하는 거랑 싸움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환영할 부분입니다. 뭐 월드를 가나 어딜 가나 다 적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막피들이 안 놀아주면은 또 월드 가면서 썰자 하면 되니까. 아 귀신 캐릭이 도티라고? 조만간에 도티님하고 합방합니다. 도티님이 어디 나인입니까? 아 그래? 어, 생각해보니까 좀 적대해버렸네. 아 나 또 왕라인인지 몰랐네 또.
점일 엠씨엔 밑줄 청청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사 층 보탕 얘들아 꼬장 가자. 와 몹이 왔구나. 족같네. 몇 명이야? 아 이거 택피네. 안돼! 애들이 많이 와버렸네. 창현아 이거 사과해야 돼. 좆됐어 이거. 사과해야 돼 씨발 이거. 애새끼 너무 많아 씨발. 나야 날라갔어 씨발.
창현이 사고 쳐가지고 나가 내가 다 혼자 싸우고 있네 이 새끼들. 어? 어 엔터야, 너 왕팀하고 싸우냐?
예, 지금 저기에요. 싸우고 있어요.
음. 아니 그 씹새끼들하고 지금 붙었는데 좀 그 서비전 풀리면 좀 도와주라.
아, 알겠습니다, 형님.
형이
일단은 뭐, 저희 팀이 조금 많아서 물어봐야 돼요.
야, 우리가 일단 내가 방송 쪽으로 좀 밀어줄게 내가. 음, 니네 그 몇 명 있어?
저희 쪽에서? 많죠. 지금 같이 하는 게 팀이 지금 엄청 많아요.
뭐 스펙이 다 좋아?
드슬이 더 많죠. 거- 거의 드슬 위주니까.
어.
예.
그러면은 한 뭐 한 삼십 캐릭만 와주라.
아마 여기 형 팬들 많아요, 형님.
아이 너무 고맙지.
그, 캐, 그, 네, 네.
저 사이아섭에서 일단은 서비전 풀리면 좀 모이자.
예, 알겠습니다, 형님.
어 고마워.
예.
오늘 저기 뭐 왕팀하고 저기 됐는데 일단은 뭐 왕팀 분들도 너무 이렇게 예, 서로 간에 너무 미워하지 말고 게임 재밌게 하고요. 저희가 뭐 미워서 싸우는 거 아니니까 일단 오늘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